예. 해주세요.
예?
설명.
어떤 식으로 특징?
그냥 예. 뭐 이 제품 설명해 주시면 되죠.
요거 뭐 대물용으로 개발된 건데 눈부심이 없어요.
네. 음.
그리고 일반 전자케미 같이 가시광선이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네.
눈부심이 없고 밝기 때문에 4칸대 이상을 때려도 선명하게 잘 보인다 그러더라고.
네. 음.
대물용으로 개발된 거예요. 이건 전부 다.
대물용이요.
예, 예. 다들
이게 총 7개, 잠깐만요. 아니, 그거는 좀. 이게 7개씩이죠.
배터리 7개, 헤드 7개.
배터리 7개, 헤드 7개, 네, 초록색, 오렌지, 레드.
예. 오렌지, 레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바코에서 LED를 특수 주문한 거예요.
예, 예. 음.
그래서 녹색 LED에다가 흰빛이 약간 가미가 돼 있기 때문에 눈부심을 방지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요게 제일 잘 나가요, 현재.
아니, 이 색깔이?
역할. 이 색깔이 제일 회전력이 빨라요. 매장에서 깔아놓고 보면은 똑같아요.
이게 비싸요?
요게 15,000원, 요 방울형이 16,000원.
아, 이건 색깔별로 다 15,000원씩?
네, 똑같아요.
아, 예전엔 초록색이 좀 비싸더만.
아, 근데 이게 LED가 같은, 요거만은 녹색 LED를 썼고, 요거는 백색 LED 갖고 쓴 거기 때문에 가격이 똑같아요.
예, 예. 아, 이 캡을 갖다가 색깔을 낸 거구나.
예, 캡에다가.
LED는 똑같은 백색이고.
예, 예. 근데, 요거 녹색은 오리지널 특수 개발된 녹색 칩을 쓴 거예요.
음. 그거 한 번만 켜보세요, 이거. 아, 여기 열려 있네.
열려 있는데 이거 뜯어야 되니까.
네.
그리고 특성상 녹색 LED가 배터리 소모량이 제일 적어요.
네. 음.
그래서 제일 오래 쓴다 그러죠. 그러니까 같은 불빛을 내기 위해서도
네. 네. 이렇게.
같은 불빛을 내기 위해서도 전기가 제일 적게 먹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녹색 LED 비싼 거고.
아, 이제 전지가 오래 가는 거네.
네, 전지가 오래 가요. 그건 오렌지.
오렌지.
그 바코 전자케미 특징이 칼라, 그러니까 LED 칼라가 예쁘다 그래요, 사람들이.
네. 음.
그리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녹색 같은 거는 보통 20시간 미만, 16시간 쓴다 그러거든요.
네.
적색 같은 경우는.
네.
근데 우리 거는 특수 LED를 개발한 거 썼기 때문에 30시간 써요.
네. 오.
30시간?
네.
그럼 뭐 낚시 한 이틀은, 2, 3일은 충분히 하는 거네요.
충분하고 녹색 같은 경우는 한 4번, 3번, 3번 정도는 충분히 낚시해요.
녹색은 더 오래 가고.
예, 그리고 적색하고 오렌지는 전기 소모량이 많은 LED거든요.
예.
그래서 녹색하고 아니, 오렌지하고 레드를 쓰다가 불빛이 약해지잖아.
예.
그럼 배터리를 버리지 말고 이 녹색에다 꼽으면 이틀을 더 쓸 수가 있어요.
예. 아,
그래서 녹색 칩이 비싼 거예요.
노하우네, 그런 게.
네.
배터리 재활용할 수도 있는.
그러면 아는 사람들은 알아요. 근데 많은 분들은 모르지. 그래서 굉장히 예민하게 낚시하는 분들은 배터리 통이 3개야.
음, 네. 음,
배터리가 한 번 새 거, 한 번 쓴 거, 두 번 쓴 거.
네. 아, 그래요?
거의 효율적으로 쓰죠.
아,
그 정도까지 아는 사람들은 거의 10%도 안 돼요.
알뜰하게 아주 그냥 끝까지 빼서 쓰시는 거네.
네. 그 전기, 그 LED의 그 특성을 다 알아가지고 아주 그냥 배터리를 유효적절하게 쓰는 거죠.
이거 한번 저 뺐다가 한번 다시 한번 해봐 주세요. 예. 그렇게. 예. 그러니까.
거의 불량률이 없어요.
음,
작년 동절기에 문제됐던 그 불량률이 발생했던 원인을 다 찾아가지고 싹 개선해가지고 거의 불량률이 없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이제 일반 그 제품이고, 그죠?
네.
예. 그 다음에 방울형.
요거는 방울형.
방울형은 두 칼라. 그죠?
방울형 두 컬러요.
색상은 두 가지.
네. 요거는 이 시인성을 확보하고 좀 더 은은한 불빛을 위해서 이렇게 한 건데, 불빛이 은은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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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예, 예. 은은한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낮캠이 대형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주간캠이랑, 아, 주간캠이, 아, 주간에도 그냥 껴 놓고 있는 거네요.
대형으로다가. 예, 예, 예.
좀 헤드가 크니까
헤드가 크니까 낮케미 역할을 하죠. 주간 케미 역할을 하죠.
약간 탁한 저 색상에서 좀 은은하고 헤드가 크고 무겁잖아요, 이건.
네. 네. 또 무겁죠. 근데 이제 노지 대물낚시들은
별 상관 안 하죠.
별 상관 안 하죠. 여러분 저기 칼라 바뀌는 전자케미 있죠?
집 부력이, 예. 예.
격에 0.4g 나가요. 요 막대형이 0.27 나가고, 요거는 한 0.32 정도 나가지 않을까 보는데, 요건 내가 쓰질 않기 때문에 재보지는 않았어요.
음, 음, 네.
근데 요거가 내가 주로 쓰는 거기 때문에 0.27 정확히 나가요.
아, 그래요? 이게 초록색이 훨씬 밝네요.
당연히 봤죠. 초록색이.
아, 현저하게 차이 나네?
근데 형광등 불빛에서 이 정도면은 밤에는 충분히 다 보입니다.
네. 빨간색도 이 정도라도 그럴 수 있겠네.
예.
여기는 뭐 굉장히 밝은 데니까 지금.
네.
이 제조 연도도 써 있네요.
그러면
바코, 방울형, 전자케미, 빨간색하고 녹색하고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가 이거는
이거도 같은 방울형 중짜하고 같은 맥락인데 이건 좀 대가리가 크다는 것밖에 없어요.
네, 방울형.
네.
방울형에서 지금 머리가 더 큰 거네요.
네, 큰 거죠.
마찬가지네요. 이거는 비슷한데 머리만 헤드만 좀 큰 거구나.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니까 취향에 따라서
네,
쓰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죠.
빨간색.
근데 우리 거는, 이 바코 거는 완전히 빨간색이 아니라,
네.
오렌지 컬러가 조금 섞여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예, 예.
예.
빨간 거보다 약간 오렌지 컬러가 섞여 있는 게 시인성이 좋아요.
네. 네.
눈이 안 아프고.
그 사람들이 예쁘다고 그러는구나.
네.
그런 게 다 낚시인들마다 취향이 다르겠어요.
그쵸. 이게 전자케미라고 그래서 불빛만 밝다고 전자케미가 아니라 요새는 굉장히 예민해요.
네.
옛날 거 보면 그냥 파래가지고 번쩍번쩍 빛났거든요.
네.
그러고 한참 쳐다보고 있으면 눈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특히 다대 편성하는 사람들, 열 몇 대씩 편성하는 사람들 보면 전자케미가 번쩍번쩍 거려봐요.
아, 네.
<laughs> 현란스럽다니까.
그렇죠. 피곤하니까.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네요. 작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예, 요새 추세가 은은한 불빛으로다가 눈 안 아프고 선명하게, 은은하면서도 선명해 보이는 그런 거를 찾아요.
예. 밤새 보려면 아무래도.
그쵸?
하여튼간 이게 대표죠? 이 제품이.
네, 예, 예.
일반.
네.
예. 그리고 초록색. 세 가지. 알겠습니다.
So easy.
I would like to introduce.
Okay, let's go.